저번 영상에서 30, 40대에서 효과적인 리프팅 그리고 쓸데없는 리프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50, 60대 그리고 20대에서 어떤 리프팅 시술이 효과적이고 어떤 건 하면 돈 버리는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50, 60대 이상에서는 난 뭐 처진 거, 주름 이런 거 전혀 고민 안 돼, 이런 분들은 거의 안 계실 거예요. 앞에서 아까 말씀드린 이 두 가지 경우, 얼굴살이 많을 때 그리고 살이 없을 때 이 두 가지 상황이 계속 발전을 하게 됩니다. 얼굴살이 많았던 분들은 오랜 세월 동안 그만큼 중력의 영향을 많이 많이 받기 때문에 더 강하고 급격한 처짐이 나타나죠. 팔자와 마리오넷 주름은 골이 이제 깊어져서 이제는 골짜기, 즉 흉터로 남게 되죠. 살이 많이 없는 경우에는 중력의 영향이 적으니까 상대적으로는 처짐이 많이 없어요. 하지만 얼굴살이 없는 만큼 잔주름이나 이런 표정에 의한 굵은 주름은 많이 신경 쓰이실 거예요. 이제 해결을 해야죠. 얼굴살이 원래 많았던 분들은 가장 먼저 뭘 해야 한다고 했죠? 처짐의 원흉이 무거운 지방을 줄여야 한다 그랬어요. 지방을 빼지 않고 어떤 리프팅을 한다고 한들 효과도 많이 떨어지고 얼마 가지 못하니까요. 그렇다고 지방을 또 너무 많이 빼는 건 절대 금지예요. 나이가 들수록 얼굴에 살은 좀 있는 게 좋거든요. 아래로 처져서 볼록하게 내려온 필요 없는 지방만 없애는 거예요. 지방을 줄이는 건 N주사나 달걀수술 모두 가능해요. 얼굴살이 없던 분들도 당연히 볼륨을 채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방 이식이나 필러 중에서 가장 적합한 걸 선택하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30, 40대와 별 차이가 없죠. 하지만 이제 이 남는 피부가 진짜 문제입니다. 피부가 남고 탄력도 좋지 않기 때문에 보다 더 적극적인 리프팅이 필요해요. 실리프팅이나 리프팅 장비로 탄력을 줘야 해요. 달걀 수술을 할 때에는 피부 안쪽을 레이저로 싹 구워내서 강력하게 리프팅해주는 레이저 리프팅이 제일 좋고요. 하지만 정말 피부가 막 너무 많이 남고 막 주름도 너무 깊다면 이런 리프팅 방법들로는 분명히 한계가 있어요. 아, 이렇게만 되면 정말 좋을 텐데 거울 보면서 이렇게 많이들 하실 텐데요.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피부의 축을 근본적으로 바꿔서 확실하게 위로 올려주는 방법은 안면거상술이 유일해요. 그런데 친구들 거상한 거 보니까 엄청 고생하고 막 여기 이렇게 막 흉터도 남고 얼굴 모양도 이렇게 찌그러지고 이건 정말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꼭 그렇지는 않아요. 이렇게 해서 작게 피부를 절개하고 이 위쪽에서 당겨주면 그렇게 힘들지 않게 거상술을 할 수 있거든요. 머릿속으로 그리고 귀 위쪽으로 수술하는데 몇 주만 지나도 흉터는 거의 보이질 않아요. 흉터는 작지만 안면거상술처럼 얼굴 근육을 묶어주기 때문에 아주 근본적이고 효과적인 수술이죠. 수술이 아닌 리프팅 장비로는 단 한 번에 확 달라진다? 그렇게 기대하기는 솔직히 어렵습니다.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장비를 복합적으로 사용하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늘어진 턱선이나 지방이 많은 조직은 초음파로, 주름이 막 많고 꺼져 보이는 이런 부분들은 단극성 고주파로, 이렇게 각각의 장점을 모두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20대예요. 에이, 이 나이에 무슨 리프팅이냐고요? 맞아요. 그 존재 자체로 정말 눈부신 나이예요. 하지만 의외로 저 너무 처져서 고민이에요 이러고 병원에 많이들 오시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솔직히 말해서 이 나이에는 피부가 진짜로 처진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보다는 볼살이나 턱살이 좀 통통해서 처져 보이는 경우가 더 많죠. 그러니까 아래로 처진 살을 위로 올려주는 리프팅은 크게 도움이 안 되거나 오래가질 못하죠. 그럼 요 통통한 볼륨을 줄이는 게 답이에요. 쏙 빠지게 말고요. 좀 아래로 이렇게 늘어져 보이는 부분만 아주 살짝이요. N주사로 지방세포를 줄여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피부 탄력이 비교적 좋기 때문에 지방을 살짝만 줄여줘도 상당히 좋아져요. 너무 심한 것 같다 그러면 달걀 수술도 가능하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다 살인 줄 알았는데 턱 근육이 큰 경우도 꽤 오네요. 이럴 때는 주사로 간단히 근육을 줄여주는 거죠. 처짐이 진짜 문제가 아닌 20대에서 고가의 리프팅 장비를 반복적으로 막 시술받는 거는 비용 대비 효율성 측면에서 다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까지 나이대별로 효과적인 리프팅, 효과 없는 리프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더 큰 시술을 받아도 개선은 점점 더 어렵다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특히 얼굴살이 많은 경우는 조금 일찍 이 중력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이 예방을 위해서는 매우 현명한 선택입니다. 지금까지 라인만드는 의사 닥터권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